인생을 살다 보면 중대한 결정을 해야 하는 상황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이때 성도들의 가장 큰 고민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냐 하는 것입니다. 내가 정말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대로 살고 있는지, 지금 내가 하는 일을 하나님이 과연 인정해 주실지 확신이 들지 않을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이 말씀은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한 중요한 순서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성도들은 먼저 세상의 풍조를 거부하고 성령으로 변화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역사하심에 따라 마음이 새로워지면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파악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뜻을 따라 기도하여 오만 번 기도 응답을 받았던 조지 뮬러는 그 방법을 이렇게 제시했습니다. 첫째, 말씀을 정기적으로 묵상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곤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고아를 돌보는 사역에 기둥이 되었고 그 길에 빛이 되었습니다. 둘째, 기도를 통하여 성령님의 내적 음성을 들으십시오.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하여 주변 사람들에게 찾아가 묻지 않고 언제나 먼저 성령님 앞에 무릎을 꿇고 기도로 여쭈어 보았습니다. 아침, 저녁, 매 순간 물어보았습니다. 기도할 때마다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더 많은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셋째, 성령님이 주시는 내적 평안을 소중히 여기십시오. 사람이 보기에 아무리 합당하고 좋은 일이라도 마음에 평안이 없고 의심이나 불안이 있으면 기다렸다가 평안해지면 일을 추진했습니다. 넷째, 하나님 앞에서 동기와 목적을 면밀히 점검받으십시오. 어떤 일을 하고자 할 때 혹시 극히 작은 부분일지라도 욕심이 있다면 그것을 제거하고 추진했습니다. 다섯째, 오직 주님 한 분만을 의뢰하며 바라보십시오. 갑자기 곤궁에 처하는 위기를 만났을 때 세상적인 방법을 포기하고 여호사밧처럼 하나님만 바라보았습니다. 그럴 때마다 하나님은 필요한 물품을 기적처럼 공급해 주셨습니다. 여섯째, 성령님 안에서 모든 일을 진행해 나가십시오. 날마다 성령님을 가까이 하며 성령님의 지배를 받으며 성령님 안에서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했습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이루는 도구로 쓰임 받았습니다. 일곱째, 하나님의 손길을 주의 깊게 바라보십시오.
하나님은 때때로 환경을 통해 우리의 인생을 이끌어 주십니다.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지 않을 때는 환경을 통하여 막으시기도 하셨습니다. 그래서 늘 환경을 변화시켜 선한 길로 이끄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바라보곤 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은 중요합니다. 그런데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어느 성경 공부 모임에서 하나님의 뜻을 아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각자 자신의 경험을 이야기하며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이 너무도 어렵다고 토로했습니다. 그러자 한 자매가 말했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이 문제이신가요? 저는 그 뜻을 알면서도 행하지 못하는 것이 문제입니다. 이 말에 모두 할 말을 잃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고도 행하지 않았던 대표적인 인물이 사울왕입니다. 하나님은 사울왕에게 아말렉을 진멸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이렇게 명령하신 이유는 아말렉의 죄악 때문이었습니다. 그들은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올 때 늙거나 병들어 대열에서 처진 자들을 무자비하게 죽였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이 일을 잊지 말고 기억하라고 하셨고 천하에서 아말렉에 대한 기억을 지워버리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사울왕은 전쟁에서 대승했을 때 아말렉 왕을 죽이지 않고 생포했으며 짐승들도 살려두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을 위해 남겨두었다고 핑계를 댔지만 사실은 자신이 갖고자 남겨둔 것이었습니다. 사울의 불순종의 결과는 먼 훗날 하만이라는 인물로 나타났습니다. 하나님은 사울에게 순종을 요구했지만 사울은 대놓고 불순종했습니다. 사울은 하나님의 영이 떠나버린 후 사무엘 선지자까지 죽자 하나님의 뜻을 알 길이 없었습니다. 어떻게든 하나님의 뜻을 알고 싶었던 사울은 결국 신접한 여인을 통해 사무엘의 영을 불러냈습니다. 하나님은 일찍이 율법서를 통해 이런 일을 경고하셨습니다. 너희는 신접한 자와 박수를 믿지 말며 그들을 추종하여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진언자나 신접자나 박수나 초혼자를 너희 가운데 용납하지 말라. 그런데 사울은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 하나님의 뜻을 어겼습니다. 제사보다 중요한 것은 순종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았다면 적극적으로 순종해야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아는 방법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았다면 무조건 절대 순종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